프로필 링크를 클릭하셔서 쿠팡 링크를 참고하세요. 딱 필요한 기능만 있는 실용적인 냉장고 정리템입니다. 자동 오픈 기능 덕분에 뚜껑을 한번 누르면 쉽게 열려 편리했어요. 트레이가 투명하게 되어 있어 계란의 신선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삼십구나 되는 넉넉한 수납력으로 한 번에 담아둘 수 있었습니다. 중요한 건 가격대와 무료 배송, 무료 반품이라는 점이 너무 좋아서 추천합니다. 점심을 먹을 때 맛도 질리고 가격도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많았습니다. 이 제품은 넉넉한 용량으로 한 끼 식사에 충분한 양을 담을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은 식사 공간에 어울리며 현대적인 감성을 자랑합니다. 더욱이 이 제품은 가열 기능이 있어 추운 날이나 급한 식사 시간에 따뜻한 음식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요리할 때 생각보다 필요하다는 타이머 시계가 매번 찾는 것도 번거롭고 불편해서 자석으로 된 타이머 시계를 찾았습니다. 냉장고나 후드에 붙여놓을 수 있어서 공간 차지도 없고 사용도 편리합니다. 무음부터 강한 알람까지 소리 조절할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. LED 화면이 밝아서 조리 중에도 남은 시간이 확실히 잘 보이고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. 싱크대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여서 활용도가 높고 손에 거품 묻혀도 팔만 살짝 움직이면 물 방향을 쉽게 바꿀 수 있어요. 특히 아이들이 씻을 때도 물이 사방에 튀지 않아 편리했어요. 물통에 물 받을 때도 각도 맞추기가 편해요. 작은 생활용품이지만 확실히 삶의 질을 높여줘요. 손을 가까이 대기만 하면 거품이 자동으로 나와서 아이도 스스로 손소독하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귀여워서 욕실이나 주방에 두기 딱 좋아요. 중요한 건 충전식이라 선 걱정 없이 어디든 간편하게 둘 수 있어요. 유에스비 충전도 빠르고 한번 충전하면 오래가네요. 아이 있는 집이라면 필수템입니다. 쓰레기통을 고민하던 중 좁은 공간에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몇 주 사용해보니 주방에서 나오는 비닐 같은 쓰레기, 계란 껍질 등 버릴 때도 편하고 바로 열고 닫을 수 있어 위생적으로 좋아요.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저리형, 여, 부착형 두 가지 방식 모두 가능하다는 거예요. 디자인 라운드 곡선의 부드러운 모양에 화이트 톤의 모던한 색감이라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솔직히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내구성이 괜찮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충분히 튼튼하고 단단해요.